성공하는 사람들에게는 이것이 필수적이었다는 거죠. 강력한 행동을 이끌어내는 일곱 가지 질문이 뭔지 오늘 여러분들께 하나씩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따독따독입니다. 여러분들은 성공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저와 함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여행이라는 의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행이 주는 지혜와 인사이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최고의 자리에 오른 사람들의 육십일 가지 성공의 비밀을 얘기한 팀 페리스의 책 타이탄의 도구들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얻은 인사이트에 제 생각을 함께 얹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책에서는 vagabonder가 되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vagabonder가 뭘까요? 저도 이 책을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 팀 페리스는 이천사 년에 약 십팔 개월 동안 전 세계를 여행했다라고 해요. 그때 낯선 곳에서 얻은 그 교훈들, 지금도 삶의 단단한 토대가 되어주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진정한 여행은 여행지가 아니고요. 일상에서 내 삶을 바꿔놓는다라는 걸 느낀 겁니다. 여러분들도 만약에 학창시절이 됐건 직장인이 됐건 한 달 이상 유럽이나 미국, 먼 해외로 여행을 오랫동안 다녀왔다면 분명히 여러분들의 시야가 완전히 달라져 있다는 걸 어느 정도 느꼈을 겁니다. 육 주 이상 떠나보면 반드시 느낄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한편으로 생각하면 여러분들이 벌어들이는 돈 모두를 아주 모호한 개념의 인생 시스템에 끊임없이 쏟아붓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에게 여행이란 뭐냐면 그저 그냥 큰맘 먹고 비싼 옷을 사거나 가구를 사는 것 같은 기분일 거예요. 근데 이 책에서는 이른바 세상에서 가장 큰 성공 그리고 혁신을 거둔 인물들을 봤다는 것이죠. 그들 대부분 vagabonder, 그러니까 방랑자였다는 겁니다. 잠시 머리를 식히기 위해서 여름휴가에 떠나는 이런 여행이 아니에요. 더 긴 시간을 들여서 더 깊이 관찰하고 세상을 걷는 그런 여행을 얘기를 합니다. 방랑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최소한 육 주 이상을 벗어나 여행을 한다는 뜻입니다. 저 또한 육 주까지 되진 않지만 사 주에서 오 주 정도의 유럽 여행을 한 적이 있는데 그때는 심지어 학생도 아니었습니다. 직장인이었습니다. 직장인이 어떻게 이런 오랜 기간 시간을 낼 수 있었냐라고 한다면 지금 생각해도 저는 기적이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때 이 여행을 무리해서라도 가지 않았다면 지금 제가 이런 생각을 여러분들께 이야기하고 공유하고 나누고 변화와 성장을 얘기하는 사람이 될 수 있었을까? 이런 생각을 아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긴 시간의 여행은 그것이 주는 가치가 뭐냐면 불확실함에 대처하는 능력을 길러준다는 겁니다. 인생과 그리고 세계관, 이걸 완전히 바꿔줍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온 근본적인 이유에 더욱 초점을 맞출 수 있게 해주는 거죠. 나는 이 세상에 왜 왔는가? 나의 삶의 큰 의미는, 목적은 무엇인가? 저는 거기서 경제적, 시간적 자유를 얻는 것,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vagabonder들의 글과 책, 강연, 영상, 이야기에 더욱 귀를 기울입니다. 이거는 새로운 인생 기술들을 그들이 배워왔다라는 증거예요. 그들만의 스토리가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들이 얻은 근본적인 깨달음은 내 안에 뭔가를 그만둬야만 뭔가가 다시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두는 것에 대해서 그건 포기가 아니고 다음으로 넘어갈 어떤 기회와 도전이라는 뜻입니다. 직장이든 여러분들의 습관이든 그만둔다라는 거는 꿈을 향한 방향으로 나가기 위한 아름다운 첫걸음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수십 년 동안 여러분들이 지금 살아오면서 그만두지 못하고 있는 거는 무엇일까 이렇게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성공하려면 반드시 베거본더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변화를 위한 구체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이런 두려움들을 극복하는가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그리고 저에게 평생 숙명처럼 붙어다니는 두 명의 친구가 있어요. 바로 두려움 그리고 불안입니다. 베스트셀러 작가이자 철학가이기도 한 알랭 드 보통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두려움과 불안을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삶을 너무 타인에게 맡기고 있기 때문이다. 당신이 진정 원하는 것 그리고 향하는 곳을 알면 타인의 중요성은 뚜렷하게 약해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걷고 있는 길이 모호할수록 타인의 목소리 그리고 주변의 혼란 그리고 에스엔에스에 얘기하는 이런 정보, 이야기, 댓글들이 점점 여러분에게 위협적으로 다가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도 어느 정도 공감하지 않으시나요? 매일매일 에스엔에스, 소셜미디어에 있는 댓글과 사진들을 보면서요. 그런 의미에서 진정한 성공이란 뭐냐? 평화로운 상태, 그러니까 주체적으로 삶을 회복하고 타인이 나를 이해하고 받아주기를 바라는 게 아닙니다. 내가 상대방에게 이해받지 못하고 있다라고 해서 내가 불안해한다거나 상대방에게, 타인들에게 못되게 굴고 있다라거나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대부분 화를 내고 불안하고 두려운 감정 이런 것들은 이러한 방식으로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타인의 반응보다는, 타인의 시선보다는 자기 자신의 반응을 더 깊게 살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럼 이제부터 강력한 행동을 끌어내는 일곱 가지의 질문을 여러분들께 제안을 드려볼게요. 행동을 한다는 거는 항상 여러분들에게 어떤 성공 그리고 좋은 결과를 가져다 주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행동 없이는 어떠한 결과도 없어요. 어떠한 행복도 존재할 수 없을 가능성이 큽니다. 우리가 할 것인지 말 것인지, 시도를 할 것인지 그리고 포기할 것인지 대부분은 하지 않는 쪽을 선택한다는 겁니다. 고민하는 내내 아 이건 불확실해, 나 실패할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이 무서운 경고처럼 머릿속에 떠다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 아무것도 하지 않는 불행을 선택했다라는 것이죠. 근데 생각해보면 여러분들 생각보다 큰 리스크는 별로 없어요. 인생을 바꿀 만한 그 잠재력, 그 다양한 가능성을 더 높이 평가해야 된다는 겁니다. 두려움 때문에 여러분들이 점프를 하고 있지 못하면 지금 제가 드린 질문, 여기에 답을 한번 적어보십시오. 그렇게 열심히 생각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생각나는 대로 쏟아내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악몽, 지금 생각하고 있는 그 고민들을 행동으로 옮길 때 발생할 최악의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는 겁니다. 매우 구체적으로 한번 떠올려 보세요. 삶이 끝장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일들이 실제로 일어날 가능성이 얼마나 되는지도 한번 느껴보는 거예요.
두 번째는 최악의 시나리오가 만약에 발생했다라고 한다면 거기서 탈출하는데, 거기서 벗어나는 데는 얼마의 시간이 필요한가 라는 겁니다. 어떤 단계를 거치면 가장 빠르게 회복할 수 있는가, 다시 상황을 통제하는 힘을 발휘해서 새로운 길을 열려면 어느 정도의 노력이 필요한지를 살펴보는 겁니다. 세 번째는 반대 측면에서 여러분 인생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좀 더 가능성이 큰 시나리오, 이런 것들의 성과는 무엇인가 한번 보는 겁니다. 일정 수준 좋은 성과가 나올 가능성이 얼마나 되는지, 혹은 당신보다 덜 똑똑하고 덜 능력 있는 사람들이 이거를 해낸 전례가 있는지를 한번 알아보는 거예요. 네 번째 질문은 여러분들이 지금 일을 하고 있는 직장, 일터에서 만약에 해고된다면 여러분들의 생계는 어떻게 유지할 것인가 고민해 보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떤 선택을 하기 위해서, 뭔가 테스트하기 위해서, 뭔가 도전하기 위해서 직장을 그만둔다면 그것이 별로였을 때 혹시나 예전 직장이나 커리어로 되돌아올 수 있는 방법은 뭔지, 빠져나갈 수 있는 통로도 한번 고민해 보는 겁니다. 이거는 직장인들에게 가장 공감도가 높은 질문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 또한 직장인이었고요. 지금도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오랫동안 직장 생활을 했고 그 속에서 수많은 회의감, 그리고 실망감, 그리고 상처를 받았어요. 뭔가 변화가 필요했고요. 삶을 이렇게만 살아가면 안 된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책을 읽고 있고 여러분들에게 컨텐츠를 만들어서 제공하면서 뭔가 다른 길을 계속해서 모색해보고 있는 과정입니다. 만약에 이게 안 된다면 최악의 상황으로 치달을 수 있겠죠. 그때 제 예전 직장이나 커리어로 되돌아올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다섯 번째 질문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두려움 때문에 미루고 있는 일이 있다면 그런 일은 꼭 해야만 하는 일인 경우가 많다라는 겁니다. 꼭 해야 할 행동을 하지 못하게 막는 거는 알 수 없는 결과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이거는 잘못된 건 아니에요. 누구나 이러한 두려움을 느낍니다. 다시 한번 반복을 해볼게요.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일은 뭐냐면 우리가 꼭 해야만 하는 일인 경우가 많습니다. 여섯 번째 질문은 여러분들이 지금 계획했던 것들, 도전하기 위한 것들을 연기함으로써, 그러니까 미룸으로써 금전적으로, 감정적으로, 물리적으로 어떤 대가를 치르고 있는지 생각해 보는 겁니다. 아, 내가 그걸 좀 더 일찍 했더라면, 아, 내가 이 정도 돈은 벌 수 있었을 텐데, 내가 이런 경험은 얻을 수 있었을 텐데, 이런 후회들을 하잖아요. 이런 것들도 구체적으로 수치화해서 측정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일곱 번째 질문은 여러분들이 언젠간 꼭 할 것이다 라고 생각한 것 중에 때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이런 생각을 떠올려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저는 확신컨대 장담하건대 완벽한 좋은 타이밍이란 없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두려울 뿐이에요. 무서울 뿐입니다. 지금 행동하지 않음에 따른 그런 끔찍한 비용들 혹은 가장 최악의 상황이 일어날 가능성은 낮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돼요. 남들보다 앞서가는 사람들이 가진 중요한 습관이 바로 실천이라는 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지금 제가 얘기 드린 이 모든 것을 잘 하기 위해서는 저는 가장 중요한 문제에 집중하는 이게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일을 많이 하고 의자에 오래 앉아 있는다고, 오래 일한다고 꼭 잘하는 것이 아니죠. 어찌 보면 나에게 중요한 것들을 우선적으로 해내는 것의 기저에는 거절하는 기술이 있기 때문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행복은 거절의 기술이라는 겁니다. 어느 누군가는 자신의 팔뚝에 이런 문신을 새긴다고 합니다. 동그란 과녁을 그려놓고요. 그 안에 행복이라고 적어넣습니다. 매일 하루를 시작할 때 행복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집중해야 할 거는 무엇인가? 이런 질문으로 시작을 해보라는 것이죠. 이게 굉장히 단순한 문장일 수 있는데 얼마나 놀라운 진리를 담고 있는지 깨닫게 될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매일 아침에 일어나면 바로 제 다이어리를 폅니다. 그리고 해야 할 일들을 리스트로 쭉 적어요. 그리고 우선순위를 정합니다. 무엇이 저에게 중요한지, 제거해야 될 건 뭔지 한 번은 생각해 보는 겁니다. 그냥 해 나가는 겁니다. 하루 루틴을 제 목표를 위해서 그냥 해 나가는 거예요. 고민하지 않고 실천으로 옮기는 겁니다. 그래서 나에게 필요 없는 것들, 누군가 나에게 갑자기 치고 들어와서 부탁하는 것들에 대한 거절의 기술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원하는 삶이란 거는 무엇에 초점을 맞출 것인지 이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뭘 거절할지, 뭘 제거할 수 있을지 이런 거를 명확히 알고 있을 때 생겨난다는 겁니다. 간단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원치 않는 부름에 응답하지 않는 것, 그것이 행복의 본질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도움이 안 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일일이 정중하게 대하느라 굉장히 많은 시간을 쓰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한테 답변을 하지 않거나 거절한다고 해서 죄책감을 느낄 필요까지는 없어요. 우리가 끊임없이 뭔가를 거절해야 하는 이유는 그래야만 우리 삶의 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고 싶은 것에 몰입할 수가 있어요. 진정 나를 위한 것에 시간을 투자할 수 있다는 겁니다. 나는 하루 네 시간만 일한다라는 책도 있잖아요. 그러면서 수억, 수십억의 돈을 벌고 있거든요. 근데 저희는 보세요. 직장인을 한번 예를 들어보면 아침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일을 하고 출퇴근 준비를 하기 위해서 두 시간, 세 시간의 시간을 거기에 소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월에 천만 원의 벽을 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넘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여러분들 주변에 있나요? 이렇게 뭔가를 정확히 아는 사람들은, 자기가 뭔가를 거절하고 내가 집중해야 될 거를 정한 사람들은 절대 워커홀릭이 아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노동의 고됨, 그리고 지루함, 고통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요. 어떤 일을 하건 간에 일은 어렵습니다. 괴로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사실을 받아들이고요. 좀 더 덜 괴롭고 덜 힘들 수 있는 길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긍정적으로 대안을 생각하는 사람이 돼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괴로워하는 사람들, 죽겠다, 힘들다, 어렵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실패할 뿐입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한 유용한 도구는 정리의 기술이라고 생각해요. 할 일을 리스트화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생각 떨어뜨리기 연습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머릿속에 꼬인 실타래 아주 복잡하게 돼 있을 텐데 하얀 종이 그리고 모니터 위에 천천히 떨어뜨려 보는 겁니다. 거기서 집중해야 될 키워드, 단서를 발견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내 시간은 한정적이고 나는 언젠가 죽을 것이라는 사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러면 의미 있게 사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이런 생각이 여러분들 머릿속에 떠오르실 겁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는 게 가장 훌륭한 방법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시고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게 들으실 수 있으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시고 여러분들의 생각 그리고 의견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 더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